베레스 뉴 S 시리즈. 비거리의 본능을 깨우는 울림. 혼마 골프.
네, 안녕하세요. 허인회 프로입니다. 이번엔 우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보통 우드 그러면 쓸어쳐야 된다, 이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요. 그게 틀린 건 아닙니다. 그거 쓸어치는 게 맞기는 한데 쓸어칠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어드레스 때 쓸어치는 방법이 있는데, 어드레스 때 중심을 조금만 우측에 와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은 중심이 우측에 있으면 다운스윙을 낮게 끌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. 다운스윙을 낮게 끌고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쓸어치는 데에 되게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드레스 때 중심을 우측에 놓고, 어드레스 때 중심을 우측에 놓고 쓸어치시는 샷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